자, 이공이삼 키워드 한국사 커리큘럼 간단하게 소개하고 오늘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어, 칠월, 팔월이죠. 지금 어, 저희가 만난 게 칠월인데 칠월에는 기본이론 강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이론은요, 여러분, 전근대사 수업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보통 전근대사와 근현대사까지 이제 수-, 전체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여기 기본이론에서는 전근대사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전근대사에서 기본과 심화를 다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십니까? 다시 칠, 팔월 기본이론에서는 뭘 다룬다고요? 전근대사의 기본과 심화를 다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기본이론 복습 강의가 있죠. 이것은 매주 토요일, 토요일 수업 끝나고 한 십오 분 정도에서 이십 분 정도 기본이론 복습 강의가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이것은 암기장으로 복습이 이루어질 겁니다. 제 또 트레이드 마크 중에 하나가 시크릿 노트와 함께 암기장이 있는데요. 중요 핵심 키워드를 빈칸 처리해서 어, 핵심적인 내용들을 암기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된 자료예요. 그래서 암기장 복습으로 기본 이론 강의를 복습하는 이런 과정이 있을 거고요. 이건 매주 토요일에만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시월에는 이제 심화 이론으로 넘어가게 돼요. 그럼 이 심화 이론에선 뭘 다루겠습니까? 근현대사를 다루겠죠. 근현대사의 기본과 심화 내용을 자세하게 다룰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어, 여기는 삼십이 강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전, 기본 이론과 심화 이론은 모두 기본서로 수업이 진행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시크릿 노트가 부교재로 활용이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에 가서는 압축 기본 이론이라고 해서 어, 이것은 전범위를 다루는 강의예요. 이것은 시크릿 노트로 진행이 되고 앞에 우리가 기본서로 했던 내용을 시크릿 노트로 단권화시켜서 작업하는 압축 기본 이론 강의가 진행이 될 겁니다. 한국사는 계속해서 반복하셔야 돼요. 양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타 과목에 비해서 한국사는 양이 많은 편이에요. 기본서만 보세요. 몇 권입니까? 두꺼운 책이 세 권이나 되지요. 정말 봐야 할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전근대사를 공부하다 보면 뒤에 근현대사를 잊어버리고 또 근현대사를 공부하다 보면 앞에 전근대사를 잊어버리기가 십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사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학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압축 기본 이론까지 저는 최소한 기본 이론 강의를 어, 한 두 번, 세 번은 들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냥 한 번 듣고 끝내시면 절대 안 되고요. 두 번, 세 번, 한 번 듣고 백 퍼센트 이해하고 어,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반복하시면서 계속해서 음, 그 강의를 들으면서 자기 것으로 체화시키는 그런 작업이 이루어져야 돼요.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어, 저는 강의 이제 한 번 들었으니까요. 한 번 완강했으니까요. 저는 이제 다른 것 좀 공부하려고요. 이런 분도 많이 계세요.
혼자 회독을 해보려고요. 이런 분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저희가 이 개월 코스로 계속 회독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오전 수업에 기본 이론 강의가 계속해서 이 개월 코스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개월 안에 한 바퀴를 다 돌리는 거잖아요. 전범위 한 바퀴를. 근데 혼자, 혼자서 다섯 과목을 다 하면서 한국사를 이 개월 안에 전근대사, 근현대사까지 회독하는 일이 절대 쉽지가 않아요. 그냥 혼자서 어, 저는 그냥 혼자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앞에서 들었으니까. 그러셔도 되는데 혼자서 그 이 개월 동안 전범위를 다 돌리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한국사만 공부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혼자 나는 회독하기가 좀 힘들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어도 와서 앉아 계시면서 그 시간을 복습 시간으로 삼으시면 돼요. 이해되십니까? 어, 다 아는 내용인 것 같지만 그래도 나의 빈 공간이 보일 겁니다. 아, 이거 이거 내가 몰랐던 부분인데, 아, 이거 새로운 내용이네. 이런 부분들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서 이 복습 강의를 통해서 회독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시크릿 노트 강의는 꼭 들으셔야 돼요. 이게 정규 커리큘럼 안에 있는 거니까 어, 꼭 들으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십일월에 가서 기출분석 특강이 이루어집니다. 이 기출분석 특강, 또 단원별 문제풀이, 동형 모의고사 되게 많지요. 문제풀이인데도 굉장히 단계가 많은 것 같아요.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구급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죠. 여긴 직렬은 좀 다 다를지 몰라도 우리는 구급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보통 가장 많은 직렬이 일반 행정직이나 또 교육행정직이나 뭐 사회복지직 뭐 등등등등 여러 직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시험의 출제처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우리 시험의 출제처가 어디입니까? 오, 좋아요. 인사혁신처예요. 법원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다릅니다. 법원직은 어, 인사혁신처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법원직은 직렬도 구성이 조금 다르지요. 이십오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리는 이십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법원직 준비하시는 분은 혹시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음, 네네네. 좋습니다. 같이 준비하셔도 돼요. 이론은 같이 준비하셔도 됩니다. 자, 무슨 차이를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여기서 인사혁신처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이 기출분석 특강에서는 내 시험, 내 직렬 시험, 어, 공무원 시험이 굉장히 직렬이 많아요. 경찰 시험도 있고 소방 시험도 있고요. 다른 뭐, 뭐 계리직도 있고요. 되게 직렬이 많잖아요. 그런데 다른 직렬 말고 내 시험에서 어떻게 기출되었는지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기출분석 특강에서는 최근 육 개년, 최근 육 개년 지방직, 국가직 문제만 풀어볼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인사혁신처 문제로 국가직, 지방직 육 개년간 문제를 쭉 풀어볼 겁니다. 그런데 굉장히 자세하게 나가요. 여러분이 이때까지는 뭐만 했을까요? 이론만 하죠. 그다음 문제풀이를 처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문제가 잘잘잘 풀릴까요?
이론 한 두 번 복습했으니까, 두 번 돌렸으니까 문제가 바로 잘 풀릴까요? 절대 아니에요. 문제가 잘 풀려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국사는 여러분 사료가 중요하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문제가 다 사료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사료 제시형 문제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바로 풀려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훈련하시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럼 나중에는 사료만 봐도 아, 이게 키워드구나, 이게 키워드구나 찾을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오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기출 분석 특강에서는 네 기출 직렬을 풀어보는 거예요. 인사혁신처 문제, 국가직 지방직 문제, 최근 육 개년간을 자세하게 어, 문제를 풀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단원별 문제풀이에서는 타 직렬 문제까지 확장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조금 더 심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문제풀이 심화 단계. 하지만 타 직렬 문제들도 풀어보는 게 중요해요. 왜 그럴까요? 내 직렬을 마스터한 다음에 다른 직렬 문제를 풀어보는 게 왜 중요하냐면 어 이제 막 예전에는 경찰 문제들이 굉장히 지엽적이게 출제되었어요. 이제는 경찰이 다 한국사능력검정시험으로 바뀐 거 알고 계신가요? 소방도 한국사능력검정지로 바꾸고, 바뀌고 그다음에 칠 급도 다 이렇게 바뀌게 되었어요. 어, 예전에는 굉장히 지엽적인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 지엽적인 문제를 이제 지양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렇게 많이 출제하지 않는 편이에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너무 그런 지엽적인 거에 집착하라고 문제를 풀어보라는 게 아니라 다른 직렬 문제를 풀어보는 의의는 무엇이냐면 사료를 보라는 거예요. 사료. 다른 직렬에서 출제된 사료가 한국사 사료이기 때문에 다시 돌려쓰고 돌려쓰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사료가 어떻게 나오는지 좀 시야를 넓게 보시고 다른 직렬 문제도 풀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국가직 대비 전범위 문제풀이에서 동형 모의고사가 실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방직도 마찬가지 서울시 대비해서 핵심 정리와 문제풀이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우린 지금 여기 하고 있는 거예요. 칠, 팔월 기본 이론에서 전근대사의 기본과 심화까지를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 지나가고요. 자, 그 다음에 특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하셔서 들으셔도 되고 안 들으셔도 돼요. 앞에 커리큘럼은 정규 커리큘럼 과정이고요. 이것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구성한 특강이에요. 유료 특강도 있고 무료 특강도 있습니다. 되도록 무료 특강은 다 들으시는 게 유익하겠죠. 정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주제들로 선정을 했어요. 어, 우리 유네스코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우리 시험에서? 유네스코 문화유산 나와요. 하지만 이 교재에서 우리가 시간 내에 다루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따로 특강으로 빼서 알려드릴 거고요. 근현대사 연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연표 특강이나 암기장 일 회독 특강이나 그다음에 또 뭐 빈출 주제 특강이나 지역사 인물사. 이번에 지방직에서 킬링 문제로 손꼽힌 문제가 뭔지 혹시 알고 계세요?
맞아요. 안중근 문제. 많이 들어보셨죠? 안중근 문제. 그런 인물사 문제나 또 지역사 문제가 나오는 것도 트렌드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특강에서 보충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유료 특강에서는 어, 자기가 부족한 부분들 채워서 들으시면 돼요. 근데 제가 무조건 이거는 반드시 들으세요 라고 추천하는 특강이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어, 맞아요. 사료 특강이에요. 다른 특강은 자기가 부족하신 부분만 채우시면 될 것 같고 사료 특강은 반드시 들으시길 권해드리는 특강이에요. 왜냐하면 한국사가 다 문제가 뭘로 나온다라고 했어요. 사료 제시형 문제로 나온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료를 사료에서 핵심 키워드를 찾는 훈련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사료가 좀 익숙하셔야 됩니다. 근데 정규 수업 시간에는 그 사료 하나하나를 다 다뤄드리지 못해요. 개념 나가는 것도 굉장히 빠듯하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키워드 사료 특강에서 사료를 자세하게 하나하나씩 분석해 드릴 테니까 이 특강은 좀 열리면 반드시 들으시길 권유드릴게요. 나머지는 뭐 기출 분석 특강이나 그러니까 기출 지문 분석을 굉장히 이렇게 밀도 있게 오엑스로 나누어서 하는 특강이나 그다음에 제도사, 어, 군사제도, 뭐 조세제도, 토지제도 시대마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묶어서 하는 특강이고요. 이거는 문화사. 요즘에 문화사에서 많이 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문화사 특강, 그다음 이것은 모의고사, 최종 점검 모의고사 및 핵심 정리 특강이 되겠습니다.
에듀윌.